예, 오늘 설교 제목이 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써 있죠. 이런 의미입니다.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오늘하고 다음 주 이렇게 해서 말씀과 현실이라는 큰 제목을 가지고 엘리야 이야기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적힌 거고요. 밑에 하나님의 은혜, 이거는 이번 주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대원 양지 총신대 양지 신대원 구내식당 앞에 이렇게 계단이 있어요. 계단 위에 식권 나눔통이라는 게 있어요. 아크릴로 돼갖고 요만한 통이 있습니다. 거기다 이제 식권이 이제 누군가에게 나누고 싶은 사람은 그 통에 놓는 거예요. 그러면 투명하니까 배가 고픈데 식권이 없는 사람은 아무나 거기서 또 꺼내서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놓는 사람도 자연스럽고 꺼내가는 사람도 눈치 안 보고 그냥 할 수 있는 좋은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제 10장씩 사면 한 장씩은 놓고 했어요. 어느 날 밥을 먹으러 왔는데 그 통 옆에 동기 목사님 한 분이 서 계셨어요. 대전에서 개척교회를 일찍 시작하신, 그러니까 일찍은 아니죠. 그분이 50대 목사님이셨는데 저한테 형님 되셨죠. 근데 어쨌든 그분이 저희 반인데 서 계셨어요. 그래서 식사 안 하십니까? 그랬더니 저한테 그래요. 이제 저를 반장이라 불렀으니까 이 반장 나 밥 좀 사줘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시죠. 그러고 이제 들어갔어요, 같이. 그래서 밥을 먹으러 앉았어요. 먹으려고 딱 앉아서 이제 먹고 있는데 그분이 그래요. 이 반장이 5번째 까마귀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얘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분 얘기가 그러니까 월요일 날 학교에 들어와서 기숙사 생활을 해요. 일주일간. 들어왔는데 돈이 주머니에 5,000원 정도밖에 없었대요. 그러니까 일주일을 살아야 되는데 개척교회 하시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갔다가 그 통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하고, 하나님 내 마지막 남은 이 5,000원을 <laughs> 이 통에 넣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세요. 그리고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5번째 그 주에 밥을 산 사람이래요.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해갖고 뭐 이렇게 식사를 해결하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 주간에. 그래서 제가 5번째 도움을 줬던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까마귀다. 오늘 읽은 내용 바로 위에 나오는 그 까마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꼭 전부를 원하시는 것 같다.
마지막까지 그걸 다 내놓는 걸 원하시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있죠. 우리가 하나님께 바라는 건 참 사소한 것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참 사소한 것들, 작은 바람을 하나 갖고 있는데 하나님은 항상 보면은 몽땅 다 <laughs> 완전히 마지막까지 이런 것, 마지막 자존심을 내려놓기를 원하시고 뭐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 조금 더 여유롭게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사는 것 정도지 뭐 100억 1000억 주세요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우리는. 그렇죠? 기껏해야 20억 로또 하나 주세요. 이 정도 하면 많이 간 거고 <laughs> 그냥 좀 더 월급 많이 나오게 그래서 좀 더 여유롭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잖아요. 작은 바람이잖아요. 우리가 뭐 대기업 CEO 해달라고 그래요. 그냥 그 기업의 말단 직원, 직장 없으니까 하나님 나 직장 들어가게 해주세요. 요 정도예요, 우리는. 근데 하나님은 몽땅 내놔 <laughs> 이러시는 것 같은 거죠. 항상 하나님 앞에 완전히 드려야 되는 것 같고 헌신을 해도 완전히 하고 뭐 그런 마음이 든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 이권사님 몸 안 좋으셔서 막 하는데도 뭐 그것도 그렇잖아요. 좀 안 아프고 안 불편하게 그렇게 살게 해달라는 거지 뭐 20대 육체로 달라 이런 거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예요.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 들어요. 우리 마음은 그런 마음 들잖아요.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견 그 목사님 얘기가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묘한 마음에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뭐냐면 그렇지만 그것이 마지막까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고 바치는 이것이 이 사르밧 과부 얘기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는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사르밧 과부 이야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은 이래요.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간단히 설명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엘리야 얘기 또 하기 때문에 지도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비가 안 올 것이다 이랬어요. 그래서 가뭄이 들었어요. 엘리야가 디셉 사람이에요. 디셉 사람인데 이제 뭐 사마리아에 가갖고 아합 왕에게 얘기했겠죠. 비 안 올 거다 얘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릿 시냇가, 디셉에서 가깝죠. 그릿 시냇가에 이제 숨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글로 가라 그랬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까마귀가 뭐 갖다 주고 해서 먹었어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어디로 보내냐면 여기가 시돈 지역이에요. 사르밧이라는, 이건 이방 땅이에요. 이스라엘 땅, 이방 땅. 얼굴만 딱 봐도 이방인이네, 이스라엘 사람이네 알 수 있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이방에 있는 사르밧으로 보낸 겁니다. 시돈 땅으로 가라. 그래서 이렇게 멀리 사르밧까지 갔어요. 가서 이제 성이 있잖아요. 보통 가면 성에 딱 들어갔는데 그 성문 옆에, 성문에서 어떤 여인 하나가 나뭇가지를 줍고 있어요. 우리가 오늘 본문 10절에 보시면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 왜 나뭇가지를 성문에서 줍죠? 나뭇가지 주스려면은 산으로 가야지. 광야로 나가든지. 성문에서 줍고 있죠, 여인이. 그쵸? 그걸 딱 만난 거예요. 성문에 있으니까. 어떤 성에 들어가면 성의 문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쵸? 그 성문에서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보통 이제 나무를 해갖고, 남자들이 나무를 해갖고 이렇게 자기 집으로 가잖아요. 성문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어떤 마을에 들어가는 입구예요. 그 갈 때는 이 나뭇가지가 성문에 걸려갖고 떨어지는 장가지들이 있는 거예요. 나뭇가지를 해가지고 가면. 우리 옛날 생각에 그 등, 이거 해갖고 지게로 지고 가다 보면 이렇게 문에 옆에 걸려갖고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줍는 거예요. 왜 이 여인은 나무 하러 갈 만한 상황도 못 되고 힘도 없는 거죠. 그래, 아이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렇게 줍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 여인을 보고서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물 한 것만 주쇼 그랬어요. 근데 여인이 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물 갖다 주겠다. 뭐 물이야 뭐 어느 정도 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가지러 가려고 그러니까 잠깐 부르더니 아, 물 가져오는 김에 떡도 한 조각 가져오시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네 손에 있는 떡을 가져오라 얘기했어요. 그때 여자가 어이없어 하면서 얘기하는 게 12절입니다. 12절 한번 볼까요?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 자, 여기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라고 했던 것은 뭐 엘리야가 누군지 알았다라고까지 가지 마시고 그냥 보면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니네 신 뭐 이런 정도예요. 나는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네, 오늘 가장 중요한 요 12절만 하고 마칠 겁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자가. 이 장면에서 가장 어이없어 했을 사람이 누굴까요? 이 장면은 두 명밖에 안 나와요. <laughs> 엘리야예요, 엘리야. 왜냐하면 8절 보세요, 8절. 엘리야가 그냥 간 게 아니에요. 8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일어나 시돈에, 9절 시작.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 얘기를 들은 엘리야는 저까지 가면서 무슨 생각할까요? 가면은 한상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잖아요. 딱 지명도 했어요. 사르밧에 가면 과부가 한 명 있는데 글로 가. 그럼 내가 너에게 음식 주라고 했어. 그러니까 엘리야는 찾아가면서 며칠, 그러니까 시간 걸렸을 거 아니에요. 가면서 머릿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나름대로 현실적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막 굴려갖고 가면 딱 차려져 있고 나가면 어서 오세요 엘리야 선생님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갔는데 딱 갔더니 무슨 소리 하세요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저가 엘리야였다면 혹시 뭔 소리 못 들으셨어요? <laughs> 밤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분명히 하셨을 텐데.
엘리야가 여인에게 한 말도 재밌어요. 여인에게 뭐라 그러냐면 물을 가지러 갈 때 여인을 불렀고 네 손에 있는 떡 한 조각 가져와라 그래요. 그러니까 엘리야는 철석같이 하나님 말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인에게 떡을 만들어서 주라고 준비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거 가져와 그러면 어때? 사인처럼 알지? 너 어젯밤에 당신 들었잖아. 하나님이 주시라고 한 그 사람이 나야. 그러니까 네 손에 있는 그 떡 조각 가져와. 이렇게 얘기한 거죠. 아주 당당하게. 그래도 여인은 뭔 소리세요? <laughs> 이런 게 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하나님이 <laughs> 뭐야 이거 하나님 말씀 듣고 갔는데. 이 말씀과 현실 오늘 제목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게 다르죠, 우리가 말씀과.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가면 뭔가 근사하게 이룰 것 같은 것처럼 머릿속으로 막 상상이 돼요. 하나님께서 막 전도 나갈 때도 그래요. 막 전도 막 해갖고 노방전도 나가기 전에 막 기도를 합니다. 매주 나가니까 팀 모아놓고 막 기도하면 정말 와, 막 입에서 불이 나갈 것 같아요. 막 기도 막 하고서 나가요. 오늘은 다 죽었어. <laughs> 그러고 나가면 정말 하나님께서 막 전도지만 주면 사람들이 막 눈물 흘리고 막 회개할 것 같은데 나가면 막 쳐다도 안 보고 <laughs> 돌아서 가고, 아, 마음만 내가 다 죽고 와요. 가서. 그렇거든요. 저희 그 진리나눔교회 초창기 때 제가 여기 어느 교회에 가서 이렇게 초청해서 설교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희 교회 얘기를 조금 했어요. 이렇게 막 선교비 내보내고 막 이런 얘기들 초창기 때니까 한 1, 2년, 아니, 한 3, 4년 지났을 땐가? 뭐 그런 얘기 했었어요. 그리고 예배당 넘다 한다. 그랬더니 설교 끝나고 딱 나왔는데 그 교회 그 장로님들하고 그분들이 와서 하는 얘기가 하나같이 그런 거. 와, 뭐 그 교회는 이제 몇 년 안 됐지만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헌금을 다 선교비로 내보내고 이런다는 거 보니까 금방 부흥해서 100명, 200명 될 것 같다고 자기가 장담한다고 다 그러시는 거예요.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얘기 듣고. 우리가 올바르게 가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헌금도 그렇게 하고 우리 교회가 없지만 건물도 없지만 우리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막 붙어야 되잖아요. 알아서 하나님께서. 이게 말씀을 적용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현실은 전혀 그렇다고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흘러온 게. 그러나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렇죠? 기도하면 낫는다며요. 근데 기도해서 낫다 확신이 들었어. 근데 계속 아파. 어떻게 할 거예요? 막 하나님 정말 저 사람 마음 바꿔주세요. 그러고서 막 기도하고 가갖고 일부러 가서 네가 먼저 손을 내밀어라 그래갖고 막 마음에 안 들지만 막 손을 내밀었어. 그런데 창피만 당하고 모욕만 당해 막 이런 거죠. 손을 내밀면 잡아줄 줄 알았는데 침 뱉잖아요. 내 손에다가 내미는 손에. 아, 그럴 때 막 너무 마음속에. 그러니까 말씀과 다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엘리야가 달랐던 것. 그 이유는 뭐냐면요. 하나님과 엘리야가 서로 다른 그림을 그렸던 거예요. 하나님이 엘리야를 왜 이 여인에게 보냈을까요?
그쵸? 근데 처음 우리 생각은, 엘리야 생각은 엘리야에게 도움을 주라고 그 여인에게 보낸 것처럼 엘리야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면 싹 차려놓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이는 이유는 뭐예요? 그 여인에게 도움을 주라고 엘리야를 보내신 거예요. 다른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다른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서도 만약에 우리가 기도하고 뭐 나갔는데 말씀대로 막 했는데 그대로 안 돼. 그럼 이게 뭐가 잘못된 거 아니라 하나님 왜 그러세요? 이거 아니라 뭔가 하나님 다른 그림 그리고 계시는 거예요. 이 속에서 나를 통해서. 그렇죠? 나는 이렇게 가려고 그랬어. 엘리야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여인에게 가라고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여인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엘리야를 보내신 거다라는 전혀 다른 그림을 하나님 그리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도 그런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렇게 인정하는 것. 내 삶 속에서 이해되지 않는 말씀과 다른 일들이 벌어졌을 때, 내가 생각하고 이해한 거랑 다르게 일이 진행될 때, 분명히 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되고 엉뚱하게 갈 때, 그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다른 그림을 그리고 계시다라고 인정하는 것. 이것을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종교개혁의 중요한 모토 중에 하나죠. 우리가 하나님 주권을 인정한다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바꾸는 거죠. 내가 하나님 뜻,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아, 바꿔. 하나님 다른 생각이 있나 보다 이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던 대로 계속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그 얘기를 듣고서 황당한데 그 머리 긁적거리면서 어젯밤에 하나님 뭐라고 안 하셨어요? 이렇게 안 하고 뭐라 그래요? 두려워하지 말라. 가져와라. 그대로 계속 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것이 확실히 느낄 때까지, 내가 확실히 깨달을 때까지는 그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상황이 이상해도 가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나타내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은 그냥 주권을 인정하고 끝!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가 아니라 그 방향으로 계속하는 거예요. 말씀의 방향으로. 그래서 엘리야가 전혀 쫄지 않아요. 여인에게. 머뭇거리지 않아요. 당당하게 가져와라 라고 얘기를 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13절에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라 라고 얘기해요. 만약에 엘리야가 이상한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머뭇머뭇했다 그러면 여인이 안 가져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상한 사람이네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나 당당하게 얘기하니까 여인도 움직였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이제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가장 중요한 내용 한 가지 살펴보고 마칠 겁니다. 여인이 뭐라고 얘기했나요? 엘리야에게 나는 떡이 없고 12절이에요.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 말이 여인이 그 떡을 먹고 마지막 떡을 먹고서 아들하고 자살하겠다는 얘기인가요? 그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죽기 전에 먹는 마지막 떡이야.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고 가치가 있는 건데 이걸 달라 그래? 이걸 하나님은 이런 걸 원하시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지금 이 상황은 그 상황이 아니에요. 마지막이란 말도 없어요. 마지막 떡이란 마지막이란 단어도 없어요. 그냥 내 손에 떡이 없어. 가루가 이제 한 움큼 정도밖에 안 남았다. 요 얘기하고 있지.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 여인의 상황이 더 이상 양식을 구할 수 없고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상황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묘사이지, 여인이 갖고 있는 이 떡이 그렇게 소중한 떡이고 이 여인은 죽음을 결심하고 있어서 정말 대단한 일을 하기에 앞서갖고 결전을 앞두고 있는 여인이야, 이런 식으로 묘사되어 있지 않아요. 그 여인이 큰 계획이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뭐 방향이 틀어진다든지 이런 차원의 얘기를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그냥 얘기할 때 정말 하나님께 마지막까지 드리는 자기의 모든 걸 바치는 헌신하는 순종 막 이렇게 표현 묘사가 많이 돼 있잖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본문은 그런 의도로 기록하지도 않았고 그런 의도를 내포하지도 않아요. 마지막 한 조각까지 원하신다. 마지막 한 조각을 바쳤다? 그렇지 않아요. 그 얘기 하고 있지 않아요, 여인은. 이게 마지막 남은 한 조각 귀한 거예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 안 해요. 그냥 내 상황이 떡 없고 지금 가루 한 움큼밖에 안 남았어요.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상황. 이 여인이 얼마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인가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죽으리라도 마찬가지. 내가 죽기로 결심했어. 결심했어. 난 죽을 거야. 그냥 이런 힘든 세상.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난 죽을 수밖에 없어. 이제 죽음으로밖에 갈 수밖에 없구나. 내가 어떻게 죽음을 피할 방법이 없어. 굶어서 죽어야 되니까. 이 얘기, 절망적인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방향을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하필 사르밧에 있는 이 이방 여인에게 엘리야를 보내서 은혜를 베푸실까요? 왜 이 여인을 선택하셨을까요, 여러분? 전 그렇게 생각해요. 유대인의 과부를 선택하면, 유대인 여인을 선택하면 유대인이니까 하나님 은혜 베푸셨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방인. 부자 선택하면 부자니까 하나님 은혜 베푸셨지 할까봐 가난한 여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은혜 베푸셨지 할까봐 능력도 없고 과부고 여인이고 어린이까지 있는 이런 사람을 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고 그렇게 위해서 선택하신 사람이 아무런 받을 만한 조건이 없는 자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이방인이고 여인이고 과부이고 어린아이도 있고 가난한 사람을 택하신 거예요, 일부러. 그런데 우리는 정반대로 그런 조건 없는 여인을 하나님은 택하셔서 딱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반대로 거기다 자꾸 붙여요. 이 여인은 순종하는 여인이었고 믿음이 좋았고 말씀을 따르는 여인이었고 그렇게 조건을 붙여요. 은혜 받을 만한 조건이 있었다고, 선택받을 만한 조건이 있었다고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붙이냐면요, 까마귀가 그 전에 보면 까마귀가 엘리야에게 떡과 고기를 물어다 와요. 까마귀가 떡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어디서 물어온 거잖아요. 그게 이 여인네 집에서 물어왔다는 거예요. 여인이 날마다 하나님께 떡과 고기를 싸놓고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거예요. 그때마다 까마귀가 나타났고 여인의 고기와 떡을 물어갖고 엘리야에게 갖다 줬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여인을, 그러니까 평소에 하나님을 잘 섬겼다. 이 여인은 대단한 믿음의 여인이었다라는 걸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러는 거예요. 되게 우스운 해석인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상 6장에 나오는 벧세메스로 가는 소 이야기 알아요? 아벡 전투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에 뺏겼어요. 이 언약궤가 블레셋 지역을 다 돌아다니다가 막 블레셋 사람을 초토화시키잖아요. 병이 막 일어나고 다 죽어. 그러니까 이거 언약궤 때문에 그런가 보다. 그러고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 다시 이스라엘에 돌려보내요. 그러면서 만약에 이 언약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죽은 거면 이 소가 곧장 이스라엘로 갈 것이고, 소한테 언약궤를 얹어요. 근데 이 소가 곧장 갈 것이고 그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난 일이면 이 소가 안 갈 거야. 그러기 위해서 어떤 소를 택하냐면 금방 새끼를 낳아서 젖을 먹여야 되는 소를 딱 택해갖고 거기다 언약궤를 얹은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그 새끼가 젖 달라고 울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일이었다면 이 소가 안 가는 거예요. 자기 새끼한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가 울면서 그 자기 송아지가 우는 것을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도 벧세메스로 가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보고 이 암소의 엄청난 순종을 봐라. 이렇게 간다는 말이에요. 그 얘기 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은. 하나님이 언약궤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블레셋을 뭉개트리고 다시 돌아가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봐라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암소가 짐승이지만 본능을 물리치고 하나님께로 오고 있는 그 언약궤를 움직이고 있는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지, 암소의 굉장한 순종, 자신의 사랑하는 새끼까지도 버리고 하나님의 길을 따르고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이런 설교를 한 적이 500년, 600년 전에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여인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지금 하나님은 정말 조건 없는 하나님이 정말 은혜로 선택한 한 여인을 이야기하고 위해서 엘리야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는 여인에게 자꾸 뭔가를 자꾸 붙여갖고 대단한 신앙의 사람으로, 이건 난센스예요, 정말. 제가 종교개혁 주간이니까 이렇게 좀 말씀을 껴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관점으로 이것을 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 여인의 행동을 깎아내리려는 게 아니라 과장시키지 않으려고 하는 거고요. 이건 제 의견이 아니에요. 이 사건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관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을 뻔하셨던 적이 있는 거 아세요? 예수님 죽을 뻔하신 적이 있어요. 누가 그런 처음 듣는다는 표정 지으시면 곤란합니다. <coughs> 누가복음 4장에 가시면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4장 가봅시다. 누가복음 4장 29절.
찾으셨나요? 누가복음 4장 29절 신약성경입니다. 누가복음 4장 29절 찾으셨나요? 네, 읽어봅시다. 같이 읽읍시다. 29절 시작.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 예수님을 쫓아내는 거예요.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낭떠러지에서 밀어서 떨어뜨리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했던 거잖아요. 예수님 죽을 뻔하셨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이때 왜 그랬냐면요. 이때 예수님이 이 사르밧 과부 이야기를 하셨어요. 25절, 26절 읽겠습니다. 25, 26절 시작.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이거 사르바랑 같은 말이에요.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라고 얘기했어요. 이 말 듣고 유대인들이 화가 나갖고 죽이려고 그랬어요. 이게 죽일 만큼 화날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왜 유대인들이 이렇게 화가 나갖고 죽이려고까지 했을까요? 그 말에 담겨있는 의미를 유대인들이 아는 거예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너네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웃기지 마. 그거 하나님의 은혜 베푸는 조건 안 돼. 너희들이 뭔가 쥐고 있고 가졌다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편에서는 아무런 조건도 되지 않는다라고 지금 얘기한 거예요. 성전 있다고 웃기지 마. 하나님 말씀 갖고 있다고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그런데 니네가 은혜 받았어? 사렙다 과부가 받았어? 이방 여인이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들이 아팠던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낭떠러지 밀은 거예요. 사도행전의 스데반 집사가 똑같은 설교하다가 돌에 맞아 죽잖아요. 성전도 필요 없다. 이게 얘기해가지고 죽은 거잖아요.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 사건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봐요? 여인의 순종과 마지막까지 헌신 이런 걸로 바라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바라보셨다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 때 이 사건 얘기하셨어야 돼요. 아이가 바친 이 조그만 거 같지 구약에도 봐라, 사렙다 여인이 어떻게 했는지 봐라 라고 칭찬하셨어야 돼요. 그렇게 안 하셨어요. 지금 어떤 상황에서 유대인들을 혼내시고 니네들이 갖고 있는 이스라엘 유대 백성 웃기지 마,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얘기하시는 관점 상황 속에서 지금 이 얘기를 꺼내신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열왕기상 17장의 그 내용을 하나님 스스로가 그 관점에서 보고 그렇게 보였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정반대로 여인에게 초점 맞춰갖고 이상하게 해석하고 은혜 받고 있죠. 네, 이러면 안 되겠죠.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이렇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구원 아무런 조건 없이 구원받았다라고 우리는 당당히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나님 구원은 조건 없이 주시고 은혜할 때는 뭔가를 막 다르세요? 안 다르세요. 일단 가입만 시켜놓고 <laughs> 그런 다음에 막 이것저것 빼먹는, 그렇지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은. 아니 목숨도 살렸는데 그거 왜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뭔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자꾸 터치를 해요. 기도할 때도 조금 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좀 예쁘게 살고 온 날은 기도의 목소리에 힘이 좀 들어가고 당당하고, 그렇지 않고 막 살다 온 날은 아, 이거 기도해도 될까 이런 생각도 들고 자꾸 붙이는 거예요. 은혜에다가 뭐를 우리 딴에는 뭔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고 조심스럽게 한다고 하지만 그게 다 더럽히는 거예요. 은혜를 빗바라게 하는 거, 퇴색하게 하는 거예요. 그냥 주세요 그래요. 그냥 구원받았으니까 은혜도 하나님 은혜도 그냥 주세요. 왜요? 아들이잖아요. 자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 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받는 거예요. 그게 잘 안 되면 그냥 그렇게 믿으세요. <laughs> 그냥 그런 거다라고 믿으세요. 그리고 그냥 주세요 하세요. 왜 자꾸 암소 찾고 떡 찾고 하지 마시고 그냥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님 주세요. 그래서 그냥 받고, 내가 정신없이 살다가 내 필요할 때만 하나님 찾아. 자식들은 그러기도 해요. 지 멋대로 살다가 용돈 떨어졌을 때나 엄마 뭐 이거 찾기도 해요. 그게 자식인 거예요. 내 자식이니까 나한테 와서 그거 찾잖아요. 옆집 아저씨한테 그거 찾으면 되게 속상하잖아요. 자기 용돈 없다고 옆집 아저씨한테 전화해서 찾는다든지 이러면 진짜 문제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그냥 주세요 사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해서 주시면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거 하면 돼요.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대하는 올바른 태도이다. 그리고 이 본문을 대하는 올바른 자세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했던 거 뭐 이런 거 다 계산 안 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한마디면 다 끝나요. 그 얘기 안 해도 그냥 자기 기뻐서 막 좋아하는 거 봐도 끝납니다. 그냥 부모들은. 하나님도 그러실 것이다 라고 그냥 믿고 그냥 달라고 하고 그냥 주시는 거 받고 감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